자, 오늘 제목은 이제 그 구현에 들어가서 우리가 지난번까지 설계를 하고 <clears throat> 설계가 과연 코딩 넘어갈 때 어떤 연관이 있는지 그거를 좀 같이 보기로 하겠습니다. 구현이라는 거는 작업 이후에, 설계 작업 이후에 본격적으로 시스템을 구축하는 단계인데 결국 프로그래밍 하는 게 다죠. 그죠? 프로그램하고 간략히 이제 모듈 단위의 테스트 정도까지만 하게 되는 게 구현 단계입니다. 실제 우리가 프로젝트 하면 코딩하는 단계에 제일 시간을 많이 써요. 그리고 인력도 많이 투입돼요. 왜 그럴까요? 다른 설계보다는 작업량이 훨씬 많거든요. 그리고 시간도 많이 들여야 되고. 그래서 우리가 뭐 실제 여러분들 나가서 일할 때 이렇게 그래프로 그려보면 마치 그래프가 이런 형태로 지금 여기 인력이라고 합시다. man-month고, 여기가 requirement analysis고, 여기가 디자인이고, 여기가 코딩이고, 여기가 테스팅이고 뭐 이렇게 된다 그러면 대개 이렇게 올라가서 여기서 제일 많아지고 그 다음에 이렇게 내려. 조금 지금 여기 이게 이렇게 비켜가는데, 네, 이런 형태로 이렇게 많아지거든요. 여기 코딩하는 단계에 제일 우리가 시간 많이 쓰고 제일 시간이 많이 걸립니다. 예, 그 전체적인 플로우는 이렇게 되겠죠. 뭐 여기 앞에 계획이 있고 요구 분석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모듈에 대한 자세한 설계들, 그 다음에 그거에 대한 코딩과 테스트와 문서화, 이런 작업이 이제 주로 코딩 단계에서 이루어지는데, 여태까지 우리가 설계에서 큰 덩어리들을 잘랐죠. 그죠? 그러니까 그 덩어리들을 자른 거는 대개 한 그룹이 프로그램 하거나 한 개인이 하거나 이렇게 나눠서 프로그램 하게 돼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테스팅 단계에 넘어가면 이게 모듈 테스트라는 거는 자기가 개발한 그 모듈 안에 있는 거를 테스트하는 게 모듈 테스트인데, 요거는 다 코딩 단계, 구현 단계 합니다. 그 다음에 각각 지금 테스트한 덩어리들을 모아서 테스트하는 걸 우리가 통합 테스트라고 하고, 또 전체 시스템을 다 묶어가서 빌드해서 테스트하는 걸 시스템 테스트라고 하는데, 이 두 개는 구현이 끝난 다음에 테스팅 단계에 대개는 개발자가 하지 않고 제3자, 주로 이제 QA 팀이 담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각 팀이 또는 각 개인이 모듈을 나눴을 때 구현하는데 그냥 아무것도 없이 코딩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여태까지 해왔던 작업들이 있죠. 그죠? 요구 분석도 했고, 그다음에 요구 분석 결과를 우리가 설계를 했으니까 그 설계 도면에 나와 있는 거를 밑바탕으로 해서 코딩으로 옮기는 거, 그런 작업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StarUML 지난번에 썼죠, 그죠? 그래서 이미 여러분들이 가진 다이어그램이 결국 여기 있는 이런 코딩은 자동으로 우리가 만들어줄 수 있어요. 그죠? 그래서 StarUML에서 Tools에 보면 여기 <clears throat> language별로 generate code 해놓으면 뭐 이런 어떤 골격은 나온다는 얘기죠. 그죠? 그래서 여기 <clears throat> 이제 실제 우리가 디자인을 아주 잘해보면 그 안에 해야 될 일은 여기 안에 있는 함수의 요 body를 채워넣는 일이 다예요. 어떻게 보면. 아주 설계를 잘하면. 근데 여러분 프로젝트 중에 막 잘한 것도 있겠지만 조금 좀 상세하지 않은 것들은 여기에 이제 빠진 데이터나 빠진 멤버 함수들이 더 들어가야 되겠죠. 그래서 하여튼 프로젝트 할 때 이 설계를 더 자세하게 하지 말고 이미 우리가 설계 단계 지나쳤으니까 설계가 부족하더라도 필요한 것들은 우리가 코딩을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오늘 얘기는 뭐냐면 지금 여기 있는 것처럼 <clears throat> StarUML에서 우리가 그린 클래스 다이어그램이 이렇게 자동으로 나오지만 혹시 여러분들 이런 <clears throat> 자동으로 만드는 그런 기능이 없을 때 또는 우리가 손으로 그릴 수도 있거든요. UML의 다이어그램들을 손으로 그린 것들을 어떻게 코딩으로 옮기는지 그 다이어그램하고 코딩 사이의 관계를 오늘 설명하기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나머지 이제 일반적인 뭐 코딩 스타일이나 코딩 단계에서 refactoring이나 코딩 단계에서 뭐 여러 가지 품질을 어떻게 높이는지 그런 얘기는 다음 시간에 하기로 하겠습니다.